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언제든 무료로 즐길 수 있는 스팀 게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생존 게임인 Muck을 소개하겠습니다. 스팀 계정으로 게임 페이지에 접속을 한 후 게임을 받고 게임을 가지고 있는 것 확인해 보겠습니다. 단계 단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게임 페이지 URL은 영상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페이지를 아래로 내려 게임 플레이를 클릭합니다. 창이 하나 뜨면 스팀 설치 유무에 따라서 왼쪽 또는 오른쪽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저는 스팀 런처가 설치가 되어 있어 왼쪽 버튼 클릭하겠습니다. 브라우저 상단에 창이 뜨면 스팀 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스팀 런처가 실행이 되고 스팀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원하는 위치에 설치하겠습니다. 설치 후 다시 게임 페이지로 돌아오겠습니다. 게임 페이지에 녹색으로 라이브러리에 있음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무료 게임이지만 나의 게임 라이브러리에 정상적으로 추가가 되어야 게임을 설치하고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스팀에서 플레이할 수 있는 무료 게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